안녕하세요. 정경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특허권 침해 상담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허권 침해에서 흔히 문제될 수 있는 이용발명 이슈가 담겨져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공대 출신의 특허법인 경력에서 시작했다 보니 주변의 변호사님들이 종종 특허권이나 지적재산권 관련 문의를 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도 어떤 변호사님의 의뢰인의 특허권 침해 상담을 제가 해드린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이 A사에 취업하기 전에 대학원 논문 수준의 아이디어가 있었습니다. A사에 취업할 때 입사 전 기술 개발을 완료한 지적재산권에 대한 일정 수익 약정이 포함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였고요. A가, 갑이 A사에 입사해서 그 업무 범위에 속하는 여러가지 직무 발명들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A사는 이 갑의 좋은 성과에 대해서 파격적인 연봉 인상 등의 대우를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몇 년간 A사와 갑은 좋은 사용자 근로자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몇 년 후에 이 갑이 A사에 무리한 요구를 하였고 그 관계가 협상이 잘 되지 않아서 이 갑이 퇴사하게 되었습니다. 갑은 퇴사 후에 본인이 직접 회사를 설립해서 A사에서 개발한 직무 발명들을 약간 업그레이드한 발명을 이용해서 현재 영업하고 있습니다. 갑이 최근에 A에게 근로계약 당시 약정한 입사 전 개발 완료한 지적재산권 관련 수익을 지급하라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A사는 갑에게 약정한 수익금을 지급해야 할까요? 정답은 갑이 입사 전에 기술 개발 완료한 지적재산권이 특정 가능하고 그 입사 전 기술 개발 완료한 지적재산권을 이용해서 A사가 매출을 올렸다고 한다면 A사는 갑에게 약정한 수익금을 지급해야 할 의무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갑이 A사에 입사하기 전에 논문에 기재된 아이디어만 있었다고 한다면 A사는 그 약정 수익금을 지급하지 않아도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디어보다는 기술의 구현이 더 어렵거든요. 다만 이 갑이 A사에 입사해서 본인의 아이디어를 이용해서 개발한 직무발명, 그 직무발명에 대해서는 정당한 보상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 경우에도 A사가 그 여러가지 직무발명들에 대해서 파격적인 연봉 인상 등으로 충분한 대우를 해줬다고 평가가 된다면 이미 그 직무발명 등의 들에 대한 정당한 보상이 된 것으로 인정될 여지는 있습니다. 이 직무발명에 대해서는 발명진흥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종업원이 그 회사의 업무 범위에 관한 발명을 하였을 때 그 최종 발명에 대한 권리에, 권리에 대해서 회사의 통상 실시권이 인정되고 이 발명자는 정당한 보상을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직무발명이 완성되었을 때 회사에, 이 종업원 회사에 완료 통지를 해야 되고요. 이 회사는 우선 승계권이 있습니다. 이런 우선 승계권이 어, 대형 어, 대기업에는 주로 근로계약서에 모두 반영되어 있습니다.
아, 갑은 근로계약서에 약정한 수익 지급을 구하려다가 더 큰 뇌관을 건드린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갑이 현재 어, 본인 A사에서 개발한 직무 발명들을 조금 업그레이드해서 이 본인의 회사에서 그 업그레이드된 발명으로 영업에 활용 중이기 때문에 A사의 직무발명, 어, 그 특허권, A사의 특허권을 침해하고 있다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그 이용 발명을 실시하면 그 이용의 대상이 된 원 발명을 침해하는 것인데요. 이는 어, 지적재산권 관련 업계에서는 널리 알려진 사실이지만 엔지니어들이나 어, 일반 송무만 하는 변호사님들은 이런 부분들을 잘 염두에 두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어떤 발명이 A 플러스 B 플러스 C로 구성된 발명이 있다고 하면 그 발명을 업그레이드해서 어, D라는 요소를 추가했다고 합시다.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어, 이 D를 부과해서 새로운 기술을 개발했을 경우에 이 원 발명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이용한 발명이라고 해서 이용 발명이라고 합니다. 그 이용 발명을 실시하면 이용 대상이 된 원 발명 A 플러스 B 플러스 C도 필연적으로 실시하게 되기 때문에 이용 발명을 실시하려면 이 원 발명의 권리자에게 허락을 구해야 되고요. 이 허락을 구하지 않으면 당연히 특허권 침해에 해당됩니다. 이 허락을 할 때는 당연히 어떤 실시료를 요구하겠죠. 아니면 적절한 다른 조건을 제시할 겁니다. 어, 그런데 이 갑은 이런 이용발명 침해의 법리를 모르고 이 근로계약서에 어, 약정한 그 어, 본인이 입사 전에 기술개발 완료한 지재권에 대한 수익 약정, 그것을 청구했으니 참 뭘 모르고 더 큰 뇌관을 건드린 것이죠. 왜냐하면 이 갑이 A사 입사하기 전에 기술개발을 완료한 어, 어떤 지재권을 특정할 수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수익이 인정될 여지는 있는데 그 수익이 예컨대 십이라고 한다면 어, 대학원 논문 수준의 기술이잖아요. 그 대학원생이 논문 어떤 좋은 아이디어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어떤 회사에 들어가서 그 회사의 물적, 인적 설비를 이용해서 직무 발명들을 했다고 하면 그 직무 발명들에 대한 어떤 가치가 특히 영업상 매출로 연결되는 그 가치는 더욱 크겠죠. 그래서 아마도 A사에서 직무 발명으로 인한 어떤 가치가 어, 본인이 입사 전에 기술 개발을 완료한 가치 십보다는 한 열 배 이상, 많게는 백 배 이상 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갑이 퇴사 후에 본인 A사에서 개발한 직무발명, 직무발명에 대한 권리는 이 A사에게 있거든요. 물론 A사는 어, 갑에게 정당한 보상은 해야 되겠지만 아, 최종적으로 어쨌든 어, 직무발명에 대한 권리는 A사에게 있는데 지금 갑이 본인의 회사에서 그 A사에서 발명한 직무발명들을 이용해서 어떤 업그레이드된 발명을 실시 중이기 때문에 어, A사의 그 직무발명 등에 대한 권리, 그 특허권을 침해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이 기술이 처음에 입사 전에 기술 개발을 완료한 뭐, 어, 에이 제로, 에스 제로라는 기술이 있다고 하면 A사에서 계속 기술 개발을 완료한 직무발명 S, S라고 합시다. 어, 갑이 A사 퇴사 후에 징, 어, 업그레이드한 발명이 에스 원이라고 하면 에스 원이 가장 그 어떤 정도가 높은 기술일 거 아니에요. 에스 원을 실시하면서 S, 어, 직무발명 S들을 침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떤, 어, 침해액은 상당히 클 것입니다. 어, 특히 특허권에서는 어, 이 침해 어떤 손해 범위에 대해서 산정 규정을, 어, 명시하고 있거든요. 다른 어떤 영업비밀 침해보다는 이 손해 규모에서, 어, 많이 산정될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갑은 A사에게 어떤 입사 전에, 어, 본인의 지재권에 대한 수익을 일정 부분 정도 인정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지금 퇴사해서 본인 설립한 회사에서 실시하고 있는 그 업그레이드 된 발명, 그 이용 발명을 실시함으로 인해서 그 갑 A사의 직무 발명들을 침해하고 있는 것이 훨씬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마 반소를 통해서 훨씬 많은 부분 이 손해배상을 하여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부분인데요. 이 발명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리다 보니까 좀 말이 길어졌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어, 쉽게 생각하면 이 원천 기술이 요즘 세상에 별로, 어, 어디 있겠습니까? 대부분 이용 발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본인의 노력으로 기술 개발을 완료했다고 하더라도 원 발명의 권리자에게 허락을 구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